베드로가 손을 내밀어 일으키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다 불러들여 그가 살아난 것을 보이니 온 욥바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많은 사람이 주께로 돌아왔다. 드디어 베드로는 욥바에 여러 날 있어 시몬이라 하는 무두장의 집에서 머물다가 성령 인도함으로 가이사랴까지 가는 내용이 십 장인데 결론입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사마리아에도 가고 여러 동네에 다니고 룻다로 가고 욥바로 가고 가이사랴로 가고, 예수 믿는 사람은 두루 다녀야 되는 거예요. 다녀야 되는 거예요. 동창회 가십시오. 예? 친구들 만나십시오. 가만히 있지 말고 다니십시오. 그런데 옛날 이야기하러 가서 만나지 말고 가는 목적이 뭐냐? 옛날 이야기 하십시오. 그러나 마음속에 뭐가 있느냐? 전도하는 거예요. 영혼을 구원해야 되는 거예요. 가끔 어떤 분들 그러면 아유, 요새는 그냥 따분하다고, 그냥 시간이 많아 따. 회개하셔야 됩니다. 따분할 시간이 어디 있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이 따분할 시간이 어디 있습니까? 따분하거든 새벽기도 나오세요. 하루 종일 힘듭니다. 그리고 생각나는 사람 전도하세요. 전도하세요. 예? 돌아다니세요. 성품상 저처럼 정적인 사람이 있어요. 막 사람 너무 만나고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내가 목사하고 제일 힘든 게 뭔지 아십니까? 심방 가는 거예요. 심방 가는 거예요. 그러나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성령이 우리 안에 오시고 난 다음에는요, 동적으로 변하는 겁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에 있어서는 돌아다니세요. 돌아다니세요. 복음 전해야 되니까. 가을에 우리 전도해야 되잖아요. 돌아다니세요. 돌아다니세요. 가만히 있지 말고. 또 하나, 병든 자, 인생의 문제 가진 사람들을 위해 베드로처럼 기도해주고, 마지막, 저와 여러분을 통해 많은 사람이 주께로 믿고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